함마드릴이 뭐야?
몽말인지 알지? 오늘은 함마드릴로 콘크리트 벽에 못을 박아보는 거야. 보통 가정집에서는 전동 함마드릴 정도로 구멍을 뚫겠지만 현장에서는 그걸로는 안 되지. 콘크리트 못을 공구리 벽에다 굳이 망치로 박아야 한다면 그러도록 해. 네 손가락이랑 스트레스가 한꺼번에 터질 거야. 해본 사람은 뭔 말인지 알지? 이런 것들이 이제 그래서 나오는 거야. 칼부록 같은 것들이. 일단 우리는 전동 공구를 쓰는 민족이야. 함마드릴 설명할게. 이건 통상 로터리 함마드릴이라고 불러. 디월트로 설명할게. 협찬 아니야. 이거밖에 없거든. 협찬 들어오면 10분 해줄게. <laughs> 얘는 거의 전천후라 생각하면 돼. 구멍 뚫기, 각종 때려 부수기, 못 박기에 응용할 수 있어. 다이얼이 있지? 얘는 망치 기능, 함마드릴 기능, 구멍 뚫기 기능이야. 그래도 뭔 말인지 모를 거야. 칼블럭을 박아보자. 칼블럭이 뭔가 하는 외계인들을 위해 구조를 설명할게. 용도별로 종류가 엄청 많아. 하얀 부분이 피스를 잡아주는 부분이고 안에 피스가 들어갈수록 배가 부르는 구조야. 벽 안에서 커지면서 안 빠지겠지? 뭔 말인지 몰라도 그냥 넘어가. 너희는 외계인이잖아. 일단 한번 해보자. 함마드릴 척에 비트를 끼울 때는 그냥 꽂으면 돼. 뺄 때는 임팩드릴이랑 반대야. 눌러서 당기면 돼. 이런 거 현장에서 하지 마. 일당 떨어져. 존나 많거든. <laughs>
빼는 거 아니야? 벤치 같은 걸로?
별놈들이 다 있어. 함마드릴에 들어가는 비트의 이름은 SDS 플러스라고 해. 가끔 임팩용 사오는 외계인들이 있어. 철물점 다시 가야 돼. 먼저 칼블럭의 길이를 재. 이 아이의 경우는 35mm야. 5mm만 더 크게 해서 표시를 하는 거야. 테이프를 표시한 끝쪽에 붙이는 거야. 여기 테이프 끝부분까지 뚫으면 돼. 함마드릴 뺄 때는 그냥 손으로는 잘 안 빠져. 돌리면서 뺄 수 있도록 하자. 이걸 그냥 빼다가 다 부러뜨려 이거. 못을 잡아주는 하얀 부분 박는 거야. 우리 배운 적 있지? 끝이야. 끝에 요 야마 부분이 되게 약해. 쇠로만 이루어지지 않았거든. 아연이랑 섞여 있는 걸로 내가 알고 있어. 쫙 박으면 여기가 너무 약해서 박히기도 전에 여기 이빨이 다 나가버려. 그러면 이게 빼기가 진짜 엿같거든. 이렇게 하는 애들 있어. 벌써 헛돌잖아. 뭔 말인지 알지? 이 탄을 보면 돼. 박힌 칼블럭을 빼는 법이야. 이사를 갔을 때 정말 빼고 싶은 칼블럭이 있을 거야. 일반 피스를 가지고 정말 살짝만 박어. 끝이야. 이거를 몰라서 벽을 후벼 파고 야단 법석을 떨어. 이사 갔는데 집에 구멍 뚫지 말라고 하는 집주인들 있지. 이거 알면 그냥 알았다고 하고 하면 돼. 빠데야. 끝이야. 완전 꿀팁 보너스야. 칼부록 몰라. 나는 진정으로 콘크리트 못을 박아야 되겠어. 먼저 작은 길이로 구멍을 조금만 뚫어. 함마드릴의 망치 기능이야. 돌지 않아. 대고 끝이야. 얘 되게 유용한 기능인데 사람들이 잘 안 써. 얘 가지고서 뭐를 쓰냐면 파쇄 기능이야. 이걸로 다 해. 이걸 놈이라고 하는데 싸 또. 함마드릴 응용이야. 저기 있다. 그거 앙카 주라.
어느 방?
그 쇠 앙카.
이거?
앙카. 그 노란 거 앙카.
이거? 노란 거?
이래서 대모도 앙카 박는 법이야. 세트 앙카라고 해. 임팩 뚫는 것과 처음엔 비슷하게 눌러야 돼. 하나, 둘, 셋. 어느 정도 뚫렸다 싶으면 13mm 복수알이 없어? 설마? 끝이야. 박힌 앙카를 빼는 법을 알아보자. 얘는 무슨 수를 써도 안 나와. 잡을 것도 없다고. 먼저 잘린 앙카의 바깥 부분을 드라이버로 쳐주는 거야. 조금만 박아줄게. 끝이야. 네가 한번 해본다.
왜 안 들어가? 내가 세게 눌렀어. 야, 내가 자세 이렇게 잡았나? 이렇게인가? 맞나? 아닌데? 이게 맞는데? 아까 <laughs>
그렇게 가르쳐줬는데 가보면 이러고 있어.
그게 나네? 뭔 말인지 알지?
구멍을 뚫으면서 쳐주는 거고, 구멍을 뚫지 않고 망치질만 하는 거야.
어. 응.
파쇄하는 거. 방금 그 기능은 도대체 언제 쓸까? 망가졌던 비트야. 구멍 뚫을 때 쓰는 거야. 이때 얘를 쓰면 쳐주면서 돌 거 아니야. 빠바바바바바 치면서 다 망가져.
어.
오늘은 여기까지야. 궁금한 기술 있으면 댓글에도 남겨. 영혼을 담아 가르친다. 뭔 말인지 알지? 처음에 현장 오는 애들 얼굴이 다 이래.
어.
정신없이 다 일하고 있는데 혼자 눈 이러고 있어. 야, 칼블럭 좀 갖고 와! 그러면 막 뭔가 막 뛰어가. 칼 같은 거 이상한 거 갖고 와. 일본말이 너무 많잖아. 원래는 비트라고 하는데 길이라고 해. 일본말이거든. 야, 길이 갖고 와. 비트 말씀이십니까? 저 등실은 뭐야? <laughs> 이런 느낌. 철물점에 가가지고 그 공구리 그 구멍 뚫는 거 뭐 있죠? 이렇게 물어보잖아. 바로 바가지야. 공구리 길이 6mm 주세요. 어? 틀리잖아. 생긴 게.
어, 그래.
그럼 공구리 길이를 갖고 와. 그러면 얘에 들어가는 공구리 길이를 갖고 오는 애들이 있어. 다시 가야 돼. 처음에 현장 오면은 어떻게 그걸 알아? 안 가르쳐줘.
한 1년 넘게 걸리겠다.
노가다의 피라미드 형식의 구조가 있는데 대모도라고 하잖아. 친구에서 나오는 시다발이지. 기술자가 된다는 거는 사실은 꿈도 못 꿀 일이야. 기본적으로 10년은 뭐 먹고 들어가니까. 쟤 데리고 다녀도 되겠다라는 판단이 들 때까지 걸리는 시간이 평균 2년 정도 걸려. 뭐 하고 있어. 일머리가 생긴 대모도들은 조끼 호주머니에 온갖 다 있어. 이렇게. 아, 내가 그랬어 진짜로. 대모도 때 말하지 않고 좀 계속 주는 거야. 그 다음 공정 바로 뭔지를 알고. 얘 없으면 일을 못해. 이게 젖어 들어가지고. 근데 새로 딱 들어오면 애들이 다 얼굴이 이러니까 이걸 어디다 쓰지? 막 이러는 거야. 그 과정이 힘들어서 다 떨어져 나가. 그걸 다 버텨내야 돼. 힘든 일이야. 생각보다 그렇게 일은 안 힘들었던 것 같아. 그 과정이 너무 힘들었어.